안녕하세요. 동네방네입니다. 여러분, 이 전기요금 고지서 보세요. 칠월에 사십오만 원, 팔월에 무려 육십칠만 원. 같은 집, 같은 가전제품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바로 누진세 폭탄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도 월 오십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시면 전기요금 때문에 고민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먼저 누진세가 뭔지 정확히 알아야 해요. 누진세 구간을 보시죠. 일 구간 일 킬로와트시부터 삼백 킬로와트시까지는 킬로와트시당 백이십 원입니다. 이 구간 삼백일 킬로와트시부터 사백오십 킬로와트시까지는 킬로와트시당 이백십사 원이에요. 삼 구간 사백오십일 킬로와트시 이상은 킬로와트시당 삼백칠 원입니다. 삼백 킬로와트시만 넘어도 전기요금이 일 점 팔 배로 뛰어요. 실제 계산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삼백 킬로와트시 사용하면 삼만 육천 원입니다. 사백 킬로와트시 사용하면 오만 칠천사백 원이에요. 오백 킬로와트시 사용하면 칠만 이천칠백오십 원입니다. 백 킬로와트시 더 썼는데 삼만 원이나 더 나와요. 이제 실전 절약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에어컨 완전 정복법입니다. 에어컨이 전기요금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온도 설정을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로만 올려도 삼십 퍼센트 절약됩니다. 이 시간 켜고 일 시간 끄는 순환 사용을 해보세요. 선풍기와 함께 사용하면 체감온도가 삼 도 낮아져요. 에어컨 필터 청소를 월 이 회 하시면 효율이 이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활용하면 실내 온도가 이 도 낮아져요. 타이머 기능을 꼭 사용하세요. 밤 십이 시 이후에 집중 사용하면 심야 전력으로 더 저렴해요. 두 번째, 냉장고 최적화 전략입니다. 냉장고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니까 중요해요. 온도 설정은 냉장 삼 도에서 사 도, 냉동 영하 십팔 도가 적정해요. 문 여는 횟수를 최소화하세요. 삼십 초마다 십 원씩 손실이에요. 뜨거운 음식은 식힌 후에 보관하세요. 냉장고는 칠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는 게 좋아요. 냉장고 뒷면 청소로 방열 기능을 최대화할 수 있게 하세요. 세 번째, 기타 가전 절약법들입니다. 세탁기는 찬물을 사용하세요. 온수 대비 삼십 퍼센트 절약됩니다. 식기세척기 에코 모드를 사용하면 사십 퍼센트 절약돼요. 전기밥솥 보온 기능을 끄면 하루에 삼백 원씩 절약됩니다.
티비 절전 모드를 설정하면 이십오 퍼센트 절약돼요. 컴퓨터 절전 모드를 활용하세요. 엘이디 전구로 교체하면 팔십 퍼센트 절약됩니다. 멀티탭 대기 전력을 차단하면 월 이만 원 절약돼요. 온수기 온도를 오십 도로 설정하세요. 네 번째, 월별 전력 관리법입니다. 매월 이십오 일경이 가장 중요해요. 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는 한전 앱으로 실시간 모니터링하세요. 이십오 일의 사용량을 확인한 후 남은 기간을 조절하세요. 이십육 일부터 월말까지는 삼백 킬로와트시를 넘지 않도록 집중 관리하세요. 다음 달 일 일에는 사용 패턴을 분석해서 개선하세요. 다섯 번째, 계절별 맞춤 전략입니다. 여름철 유월부터 구월까지는 에어컨 사용을 분산하세요. 제습 기능을 적극 활용하세요. 오후 이 시부터 오 시까지는 사용을 최소화하세요. 겨울철 십이월부터 이월까지는 전기히터 대신 전기장판을 사용하세요. 온수 사용량을 조절하세요. 문풍지로 보온을 강화하세요. 실제로 이 방법들을 적용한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김할머니는 월 사십오만 원에서 십팔만 원으로 이십칠만 원을 절약하셨어요. 박할아버지는 월 오십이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으로 이십구만 원을 절약하셨습니다. 최할머니는 월 삼십팔만 원에서 십육만 원으로 이십이만 원을 절약하셨어요. 여러분도 이 방법들만 지키시면 누진세 폭탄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어요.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더 많은 절약 꿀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가스요금 절약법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동네방네였습니다.